예, 지금 읽어드린 대로 민수기 3장 1절 4절 근거해서 아론의 아들들 이렇게 제목을 제가 정했습니다. 자, 민수기 3장 1절 하반절에 보면 아론과 모세의 세대들 또한 이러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2절에서 4절에서는 아론의 아들들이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왜 그럼 3장 1절에서는 아론과 모세의 세대들이라고 이렇게 나타내는가? 자, 그것은 모세가 아론과 더불어 레위 지파의 어른이에요. 원로지요. 모세와 아론은 다 레위 지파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또 지도자이기 때문에 아론과 모세의 세대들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자, 딴 때 평소 같으면은 모세의 이름이 당연히 먼저 기록됐을 텐데 여기서는 아론의 이름이 먼저 나오고 있는데 그것은 왜 그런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의 지도자이긴 하지만은 레위 지파에 한해서만큼은 아론이 모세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아론 이후에 모든 대제사장들이 아론의 가문에서 나왔기 때문에 모세의 자손들은 평범한 레위인이 감당해야 하는 일을 감당했을 뿐이라. 그래서 여기서 아론과 이 2절 4절은 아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다른 지파는 20세 이상의 남자들만 계수해도 최소한도 므낫세 지파가 32,000명, 그 다음에 나머지 지파가 5만 명이 넘는 지파도 있었어요. 그런데 특별히 여기서 레위 지파만큼은 1개월 이상의 남자를 다 세웠어도 22,000명에 불과했었어요. 22,000명. 왜 레위 지파는 1개월 이상의 남자의 수를 계수했음에 불구하고 그 수가 22,000명에 불과했다 이것이에요. 자, 이스라엘의 12지파 가운데 지도적 역할을 한 유다 지파는 12지파 숫자가 가장 많았어요. 근데 레위 지파는 12지파에서 그 수가 가장 적었는데 불구하고 제사에 관련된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감당을 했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숫자가 많고 적음이 문제가 안 돼요. 하나님께 쓰시고자 하면은 소수를 다수처럼 여기서 들어 쓰시는 거예요. 기드온의 용사도 보세요, 여러분들. 처음에는 굉장히 많은 숫자가 모여들었죠, 지원자들이. 근데 개울에다가 물을 먹게 했죠. 입을 대고 먹은 사람, 물을 떠서 먹은 사람 갈라내었죠. 거기서 그래갖고 300명을 따로 갈라냈어요.
나머지는 다 돌려보냈어요. 그것도 그 사람들이 아주 엄청난 날카로운 무기를 갖고 싸운 게 아니에요. 항아리에다가 횃불을 집어넣지요. 그리고 나팔을 준비시켰어요. 그렇게 해갖고 대적을 시켰던 거예요. 그래갖고 이겼다 이거. 하나의 방식은 그런 것이에요. 자, 숫자가 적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일을 귀하게 사용해 주셨기 때문에 숫자와는 관계없었어요. 오늘날 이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감당하는 것은 결코 우리가 잘나거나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모든 면에서 월등한 실력을 갖춰서가 아니라 숫자가 많아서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쓰시는 거예요. 신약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15장 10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의 내가 되었고 또 내게 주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그들 모두보다 내가 더 많이 수고했으나 그것은 내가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죽을 고비도 맞고 매도 여러 번 맞고 금식도 했고 헐벗고 굶주렸고 난파돼갖고 조나돼서 죽을 뻔하기도 했고 감옥에도 갇혔을지라도 내가 더 많이 수고했잖아. 그것은 내가 아니요 나와 함께해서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랬어요. 마흔에 하나 뺀 매를 5번이나 태장을 맞았는데도 그거조차도 내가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견뎌냈다 이 뜻이에요 바로. 그리고 바울은 그 당시에 가말리엘 문화의 수제자였어요. 수제자. 어느 누구보다도 성경에 관해서 아주 해박한 사람 중에 하나였었어요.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열정을 지녔던 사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능가한 출중한 실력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결코 자기의 그런 뛰어난 면이 많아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 대신에 바울은 하나님께 자기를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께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이 바로 바울이 하나님께 그렇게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 중에 비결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는 비결인 것이에요, 바로. 그래서 그것이 이거 비결이 뭐냐? 겸손이에요, 바로. 겸손. 우리가 실력이 뛰어나면 더 바랄 것이 없겠지만은 실력이 없더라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겸손한 자세를 잃어버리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의 자세를 보시고 귀하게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12 사도들 계산을 정확하게 할 줄 알고 빠릿빠릿하게 머리가 돌아간 사람은 마태밖에 없었어요. 마태는 세리공무원, 세무서 공무원이었었어요. 나머지는 다 어부예요. 어부. 그 사람들이 예수와 함께 있었더라. 그런 말이 다 나오잖아요. 예수님과 함께 3년 반을 따라다니면서 배우다 보니까 유식해졌다 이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1개월 이상의 남자의 수를 다 계수해도 20세 이상 남자의 수를 계수한 다른 지파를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적은 수로 이루어진 레위 지파를 하나님의 사용하심으로써 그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다. 숫자가 관계가 아니다. 능력의 관계가 아니다 이것이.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겸손한 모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유지하도록 최선을 다해야 돼요. 우리가 그런 겸손한 자세를 가졌을 때 소중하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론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첫째는 나답이고 둘째는 아비후고, 그 다음에 이 두 아들들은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하나님께 드리다가 하나님의 진노로서 그 자리에서 불에 태워서 즉사당한 거야. 자, 그래서 셋째 아들은 엘르아살의 첫째 아들이었던 나답을 대신해서 아론을 뒤를 이어서 대제사장이 됐고, 또 뒤로도 넷째 아들은 엘르아살 가문이 대제사장의 가문이 된 것이요. 만약 첫째 아들인 나답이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았다면 나답의 가문이 영광스러운 대제사장 가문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이 나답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대제사장이라고는 영광스러운 지위가 셋째 아들은 엘르아살 가문으로 넘어간 것이에요. 하나님의 진노로 죽는 바람에. 자, 그리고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한 사람의 범죄가 그 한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을 끝나지 않고 그 영향을 수많은 그의 후손들에게 미친다 그랬죠. 자, 아담 안에서 타락해갖고 온 인류가 다 죄인이 됐어요. 아담을 통해서 태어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일단은 죄인으로 태어나는 거라고 했어요. 그만큼 죄가 무서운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죄가 우리를 유혹할 때마다 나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서 다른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민수기 3장 4절을 다시 봅니다. 거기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주 앞에 이상한 불로 제사를 드리다가 주 앞에서 죽었으므로 그들은 자식이 없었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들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 직분으로 섬겼더라는 말씀대로 셋째 아들 엘르아살과 넷째 아들 이다말이 제사장이 되었는데 그들이 제사장이 될 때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민수기 3장 3절에서 기름 부음 받은 다음에 제사장 직무를 수행한 것이에요.
자, 아론의 첫째 아들이 나답의 이름의 의미가 고상하다는 뜻이에요. 참 이름 자체 좋았어요. 고상하다. 그 둘째 아들의 아비후는 그는 내 부친이라는 의미였었어요. 그 나쁘지도 않은 이름이에요. 셋째 아들인 엘르아살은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의미예요. 엘르아살 하나님이 도우셨다. 그리고 초대 대제사장 아론의 셋째 아들이고 피느하스의 아버지이자 사독과 에스라의 조상이고 하나님의 뜻에 거역한 형들인 나답과 아비후의 비극적인 죽음으로써 레위 지파의 대표자가 됐고 아론의 계승자가 됐고 카나안 정복 전쟁 후에는 여호수아와 함께 각 지파에게 카나안 땅을 분배하는 일을 바로 여기서 엘르아살이 담당했었어요. 그리고 그가 죽고 난 후에는 그의 아들 피느하스가 뒤를 이어서 대제사장직을 계승한 것이에요. 자, 여기서 재판관기 20장을 잠깐 보죠. 27절에서 28절을 보죠. 이스라엘 자손이 즉겜으로 그 당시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피느하스가 그 당시에는 그 앞에 섰습니다. 말씀드리기를 내가 내 형 베냐민 자손을 대적하여 싸우러 다시 나가리까 아니면 그만두리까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들을 그의 너희 손에 넘겨 주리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피느하스는 아론의 손자죠. 엘르아살의 아들인 것이에요. 자, 넷째 아들의 이다말은 의미가 뭐냐? 좀 특이하다. 이름의 의미가 아버지는 종려나무라는 의미예요. 아버지는 종려나무라는 의미가 이다말의 의미는. 아론과 엘리시바 사이의 막내 아들로서 부친 아론과 세 형제들과 함께 제사장으로 임명이 되었지만은 특히 이 이다말의 임무는 뭐냐? 성막에서 사용되는 금으로 된 것, 은으로 된 것, 동으로 된 성막의 기구들, 이 명세서를 계산하는 일을 담당했어요. 계산하는 일. 출애굽기 38장 21절을 보죠. 이것이 성막, 즉 증거의 성막의 총액으로 레위인들이 공사를 위하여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손을 통해 모세의 명령에 따라 계산한 것과 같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금으로 된 기구, 은으로 된 기구, 동으로 된 기구 일일이 이것을 갖다가 이다말이 전부 다가 카운트를 계산을 했던 것이에요. 그리고 성막 봉사를 하는 레위 지파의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을 관리 감독하는 일도 이다말이 맡았어요.
여기서 게르손 자손하고 므라리 자손은 누구냐? 모세의 자손들이죠. 모세. 자, 그리고 또 이다말의 자손은 대대로 제사장 가문이 되었는데 바빌론 포로 이후에 그 후손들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이제 돌아왔죠. 돌아가지고서 제사장 직무를 계속 수행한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됐는데 성경에서 기름은 일반적으로 성령을 상징한다. 성령을 상징한다 했어요. 그래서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원리는 제사장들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원리예요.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반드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아야 된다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는 직전에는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죠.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그러나 성령께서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으리니 그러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게 증인이 되리라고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은 될 수 있지만은 그 사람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지 못하면은 그 증인의 역할을 올바로 감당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가 거듭나면은 먼저 구원 간증을 하죠. 또 침례 순종하죠. 또 교회 나서 이 성도들 앞에서 구원 간증을 하죠. 그리고 회원으로 받아들이죠. 그러나서는 어떻게 주님의 일꾼으로 인정을 받느냐? 말씀으로 훈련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야만 그때서야 일꾼으로 쓰임 받는 거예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의 절차가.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때에는 절대로 자기 힘으로 그 일을 감당하려고 해서 안 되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을 입고 힘입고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만을 따라야 되는 것이에요. 모든 주도권을 성령께 넘겨드리고 또 우리 다만 성령께 순종만 해야 돼요. 순종. 내가 성령의 일을 하려면 내가 망치는 것이에요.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친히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먼저 해야 할 일은 뭐냐? 성령 충만을 받는 것이에요. 성령께 자신을 맡기고 성령께 자기를 이끌어 가시도록 철저하게 성령의 인도만을 따라가는 것이다. 그럴 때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에요.
자, 로마서 민수기 3장 4절 다시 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주 앞에 이상한 불로 제사를 드리다가 주 앞에서 죽었으므로 그들은 자식이 없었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들이 아비 아론 앞에서 제사장 직분으로 섬겼더라. 이 말씀을 다시 살펴보면은 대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위임식을 거행할 때에 하나님께 분명히 번제단에 불을 사용하도록 말씀하셨는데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로 갖다 제사를 드리다 즉사하고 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을 말씀을 무시하고 다른 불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향을 태워 드렸죠. 정성은 지극히 들어갔죠. 그런데 어떻게 됐냐 이것이요. 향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한 목적으로 태우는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다른 불을 들이다가 어떻게 되냐? 그대로 타 죽었죠. 그대로 그냥. 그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우리에게 얼마나 뛰어난 실력이 있는가, 이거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인간의 실력이 뛰어나도 하나님께 비교하면 차라리 없는 게 나은 것이에요. 없는 게. 위법을 할 바에야. 하나님의 일은 우리 실력으로 감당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실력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감당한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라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헌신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주 전능하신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그럴 때에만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나답과 아비후처럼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생각을 완전히 아예 마음속에서 지워버려야 돼요. 완전히. 그래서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자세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고 사람들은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인정을 해줄 것이다. 사람들도 인정해 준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를 기뻐하셔서 하나님의 일에 우리를 더 소중하게 사용하신다. 우리 소중하게 사용하신다. 그러니까는 조금이라도 우리가 실력이 있다, 잘났다 이렇게 해서 큰일 난다 이것이에요. 오로지 겸손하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처분대로 맡기는 거예요. 최선의 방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